하부 철근, 커플러 내부의 편재를 꺼낸다. 편재를 철근 마디에 체결한다. 철근의 첫 마디 이후 편재가 안착되도록 철근 단부 노출은 최소화한다. 편재 간 높이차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회전하여 확인한다. 바디 체결. 편재가 체결된 철근에 바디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체결한다. 이때 하부 철근이 상부 철근과 맞닿을 수 있도록 바디를 회전시킨다. 상부 철근. 하부 철근의 편재 체결과 마찬가지로 상부 철근에도 편재를 체결한다. 상부 철근을 하부 철근과 맞닿게 놓은 후 바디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상부 철근에 체결한다. 상부 철근을 손으로 간단히 조인 후 파이프렌치로 조인다.